저 녀석 밑에서 자꾸 깝죽깝죽 되는데 잡을지 마라 이놈들아. 캐릭터 선택창에서 멈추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빠르게 신속하. 오이구야, 어제보다 엄청 많이 세졌어요. 거의 2배 넘게 세져가지고 공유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단 폭풍 강타, 사나운 폭풍 강타 요걸로 사용하고 있어요. 적을 3초간 취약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추가 딜을 넣는 거죠. 요걸로 자원을 회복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야생의 정수, 홍요를 3개를 찍어줘가지고 자원 생성약을 좀 더 올려줬습니다. 쳐부수기 max 찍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찍어서 격렬한 쳐부수기 요거 찍어줬고요. 그리고 쇠약의 포효 요거 찍어줘가지고 4초 동안 적들이 주는 피해를 감소시킵니다. 생명력 회복하고 보강 효과도 얻을 수 있어요. 밑에 이렇게 찍어줬고요. 오른쪽으로 찍어줬습니다. 큰 까마귀 오른쪽 라인으로 타줬습니다. 요것도 취약이에요. 보스전이나 이런 거 할 때 붙여주면은 추가 딜 넣을 수 있으니까 이것도 취약으로 줬고, 싹쓸이 바람 왼쪽으로 줬습니다. 요것도 취약이에요. 그리고 짓밟기, 요거 이제 빙결되거나 스턴 걸리거나 그런 상태 이상 걸렸을 때 그때 사용하면은 부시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기로 쓰셔도 좋고, 짓밟기 위쪽으로 해가지고 기본 생명력의 20% 보강을 얻습니다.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아래쪽으로는 포인트 안 줬어요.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아이템 투구는 위세의 골편 투구, 기본 기술이 4초 동안 피해 감소를 부여합니다. 평타 때리면은 어차피 자원 이제 생성하려면은 평타를 때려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4초 동안 받는 피해가 감소가 되는 거죠. 그리고 보호하는 모험가의 튜닉, 건강 상태가 아닐 때 거품막을 생성을 해요. 그 안에 있으면은 면역 상태가 됩니다. 면역 상태라는 거는 이제 피해를 받지 않고 제어방해 효과가 모두 제거되고 방지됩니다. 4초 동안 90초에 한번 발동되는 겁니다. 그리고 재빠른 룬새김 장갑, 기본 공격 속도가 올라갑니다. 자원을 더 빨리 생성할 수 있겠죠. 취약도 더 빨리 걸어줄 수 있고, 보호자의 군왕 허벅지 보호구, 요거는 정예를 때렸을 때 보호막을 얻는 거고요. 보호막이 있을 때 주는 피해가 35% 증가합니다. 다만하는 목걸이, 요거 두 개가 조합이 좋아요. 그리고 장화는 피하기 최대 충전 플러스 1, 요거 있는 걸로 쓰고 있습니다. 무기, 충격파 달빛입니다. 이게 이제 코어 아이템인데, 쳐부수기가 전방으로 이동하는 충격파를 만들어 경로에 있는 대상에게 쳐부수기 피해의 236%만큼의 피해를 줍니다. 이게 없으면 이런 공격이거든요. 근데 이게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앞으로 나가는 웨이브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슈퍼 코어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목걸이는 보여드렸고, 반지 쳐부수기가 대지기술로 취급됩니다. 요것도 있으면 좋습니다. 이게 없으면은 이렇게 돼요. 그냥 땅만 때리는데 이 반지가 있음으로써 바닥에 이제 대지가 올라오는 거고요. 이 무기가 있음으로써 앞으로 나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는 시전 시 사용할 수 있는 주자원에 따라 피해가 증가하는 건데, 마나를 가득 채워가지고 때리면은 데미지가 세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최대한 마나를 가득 채운 다음에 한 대 때리고 다시 마나를 채우고 때리고 그런 식으로 딜을 하고 있어요. 데미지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납니다. 사냥하실 때는 평타 때려가지고 자원 채운 다음에 쳐부수기, 평타 때리면은 애들이 취약에 걸려요. 그러면은 3번으로 딜을 하다가 이동할 때나 아니면 스턴 같은 거 걸렸을 때는 짓밟기로 풀어주고, 피해 없을 때, 그리고 몬스터들이 너무 많을 때 최악의 포효 써가지고 생존 좀 챙겨주고요. 그리고 폭딜 할 때는 싹쓸이 바람 쓰고 큰 까마귀 쓰고 쳐부수기를 때리면 강력하게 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운영해 주시면 돼요. 여기 올 수 있거든요. 잠깐만요. 한번 딜 체감 좀 해보고. 와, 된 것 같긴 한데 이 보스를 한번 잡아봐야 되겠는데, 일반 몹 말고 이동 속도도 올라간 것도 좋고 좋아졌다. <laughs> 지금 데미지 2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아까보다. 오, 좋아요. 취약 상태 만들어가지고 보강 상태. 이 안에 있으면은 됐다, 됐다. 이 정도면은 일단은 만족입니다. 좀만 더 세지면 좋겠지만 비용이 좀 더 아닌데, 근데 전자제품 같은 거는 해외 배송 잘 안 되지 않나? 물어봐야 됩니다. 그 인터넷의 고객센터에 한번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멕시코의 뱅큐 있지 않나? 팔랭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신단 좋고 집중 신단도 좋다. 이거는 그냥 계속 때릴 수 있죠. 와, 집중 신단 이거 미쳤는데요? 풀마나 데미지 계속 줄 수 있겠네 이건. 그러면 풀마나 피해. 멀리, 살짝 멀리에서 시작이 되는데 아예 그 시체가 없습니다. 아이템은 다 들고 있는 상태고, 취약이 걸리니까 너무 좋네 평타에.
이게 까마귀 효과였구나. 상대 보스가 쓰는 줄. 여기 조그만 거고 여기 큰 거다. 반갑구만. 얘만 주시하면 되죠. 호효. 여기 던전도 나쁘지는 않으나 던전 초기화하고 마을 갔다가 저 오른쪽 돌아볼게요. 오른쪽이 좀 더 잘.